둘, 셋. 위천 어린이집에서 농번기 돌봄을 하고 있습니다. 매주 토요일, 일요일 이렇게 비가 와도 아이들을 돌봐주고 있습니다. 아침 여덟 시 반부터 오후 여섯 시 반까지 국공립 위천 어린이집에서 아주 좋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위천어린이집 원장 최혜원입니다. 저희 위천어린이집에서는 농번기 돌봄 사업을 시행하면서 토요일, 일요일 아이들을 어린이집에서 돌봐주고 있습니다. 아침 여덟 시 반부터 저녁 여섯 시 삼십 분까지 돌봄 시간이고요. 오시면 아이들이 자유롭게 놀고 안전하게 놀고 맛있는 식사와 간식을 제공하는 아주 아이들에게 천국 같은 곳입니다. 지금은 티오가 한 자리밖에 없습니다. 내년에 신청하셔가지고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